저 인바디 샀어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올해 한 쇼핑 중 최고였다. 여러분의 몸은 안녕하신가요? 도대체 몸이 어떻게 생겨먹은 건데 숫자가 그렇게 된 거니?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지수 백지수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안녕하신가요? 저 인바디 샀어요. 오늘의 지수 다시 시작할 때 말씀드렸죠. 저 살 쪘다고. 팔뚝이 아직도 많이 덜 나고. 그래서 요즘 다시 핫한 바로 그 다이어트 있죠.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스위치온 다이어트 여기저기 많이 try하고 계시고 후기도 엄청 많잖아요. 그런데 제가 찾아보니 딱 그 표로 된 것만 읽으시고 바로 시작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스위치온 다이어트는 시작하기 전에 준비가 좀 필요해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되는 게 바로 근골격량, 근육량을 측정할 수 있는 환경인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스위치온 다이어트는 몸무게를 얼마나 줄이느냐 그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체지방을 지속적으로 줄일 수 있는 몸으로 변신시키기 위한 것에 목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체중계만 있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 저는 무조건 책을 읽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나 진짜 읽고 다 못 읽어요 하면 사 장 다시 건강한 몸으로 요만큼만 꼭 읽고 하세요. 자, 이 다이어트가요, 총 오 단계에 걸쳐서 진행이 돼요. 단계를 거칠 때마다 허용되는 음식도 조금씩 많아지고 따라야 하는 룰도 조금씩 바뀌어요. 단계를 하나 넘어가기 전에 반드시 체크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근육량이에요. 체중은 빠졌지만 근육량도 줄었다 하면 다음으로 넘어가지 말라고 권해요. 몸의 효율 좋은 대사가 세팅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이지. 그러니까 한 단계를 마칠 때마다 근손실을 계속 체크해야 되는 게 이게 허들이에요. 뭐 그렇다고 해서 헬스장에 가서 막 맨날 인바디 막 매일매일 혹은 막 삼 일마다 한 번씩 굽신굽신 하면서 체크하기도 좀 그렇고, 좀 맘 편히 계속 나의 변화를 추적하고 싶다. 이렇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올해 한 쇼핑 중 최고였다. 인바디 에이치 사십! 도대체 몸이 어떻게 생겨먹은 건데 숫자가 그렇게 된 거니? 이게 full name이 아마 인바디 다이얼 에이치 사십 뭐 이런 모델일 거예요. 누르면 들어오고 신장을 이런 걸로 조절을 한다든지, 극이 있죠. 엄지 되는 부분 이렇게 잡고 측정할 수 있도록. 이게 인테리어 고려해서 약간 좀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처럼 디자인이 예쁘게 나왔더라고. 솔직히 성격이 급해서 내가 블랙을 샀는데 아이보리가 더 예쁘더라. 나 너무 사고 싶어.
저한테 당근하시고.
양아치니? 피디님 양아치니? <laughs> 가격은 사십삼만 구천 원. 오, 하시겠지만 하루에 천이백 원 정도 꼴이에요. 이게 에이치 사십이라고 했잖아요. 모델이 두 개 더 있어요. 에이치 이십, 에이치 삼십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숫자가 높아지면 기능이 많아지는 거죠. 근데 아, 나는 그냥 단순히 내 몸의 구성, 체성분 정도만 알고 싶다. 삼십을 사셔도 괜찮고요. 아, 조금 더 기능을 더 적게 해도 괜찮다. 근골격량만 체크하면 된다. 이십을 사셔도 괜찮아요. 이게 사실 되게 신상이기 때문에 후기가 엄청 많진 않은데 검색을 좀 그래도 폭풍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십이나 삼십 썼을 때보다 오차가 조금 줄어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라는 후기를 제가 봤어요. 제가 에이치 사십을 산 이유는 사실 좀 더 예쁘고요. <laughs> 단순히 뭐 체중하고 근골격량, 뭐 근육량 이것만 체크해주는 건 아니고요. 하체 근육 평가, 상하체 이런 그 균형 있죠. 어느 쪽에 근육이 더 많다? 이런 균형감도 체크를 해줍니다. 복부 지방률, 내장 지방 레벨, 근육량, 체형 좌표 이런 걸 다 측정하고 추적을 해줍니다. 목표를 정하고 플랜을 짜주기도 해요. 자, 일단 인바디 어플을 핸드폰에 깝니다. 블루투스로 연동이 돼요. 저 약간 기계랑 그렇게 친하지 않거든요. 저만 몰랐을 수도 있어요. 제가 너무 깜짝 놀랐던 게 그 인바디 어플을 깔아서 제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는 순간 제 핸드폰 번호를 이용해서 측정해 주셨던 과거 이력이 쭉 뜨는 거예요. 여러분도 혹시 이전에 핸드폰 번호로 저장이 되어 있다면 어플을 키시면 다 나올 거예요. 스위치온 다이어트는 잘 먹고 운동하라가 기본 메인 테마예요. 조금 먹고 절제해라 이게 아니고 잘 먹고 움직여라. 지방을 태우는 구조로 너의 몸을 변화시켜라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식단 조절은 하겠어요. 워낙 바빠서 먹을 시간도 없고 뭐 약속만 잘 조절하면 식단 조절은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그런데 운동이 너무 하기 싫고 너무 피곤하니까 핑계가 되게 많아지는 거야. 제가 식단 조절로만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하고 실패를 한 경험이 있어요. 살은 빠졌는데 진짜 요요가 확 오더라고. 저열량이 얼마나 몸을 계속 살찌는 체질로 만드는가를 그때 또 다시 한번 또 느꼈죠. 그래서 저 진짜 인바디 공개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저 근육량 정말 아기, 아기 단계. 근데 이제는 좀 바꿔야 되잖아요. 피곤하면 사람이 자기와 타협하게 되잖아. 그런데 이 인바디를 아침에 매일매일 측정을 하면 근육량이 약간 변동이 좋아졌는데 어, 체지방 좀 줄었는데 분발하게 돼요. 기어 들어와서라도 내일 아침 인바디 할 생각을 하면 박용우 박사님은 숨이 깔딱깔딱할 때까지 운동해야 된다고 하셨지만 그렇게까지 못하더라도 그래도 조금이라도 해요. 숫자가 주는 자극이 있어요. 이 구성을 숫자로 보지 못하고 매일매일 다이어트를 하잖아요. 안개 속을 헤매는 느낌이 들거든요. 굉장히 클리어하게 나의 가이드를 잡아준다. 그리고 박용우 박사님이 내몸혁명에서 피티 선생님께 쓰는 돈을 아까워하지 말라고 해요. 누구와 같이 운동을 해야 포기하지 않고 정말 고강도 운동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나 진짜 시간이 너무 없고 나는 정말 돈도 너무 없다 하면 너무 좋은 선생님들 많으시잖아요. 저 요즘 저의 스승님은 심으뜸 선생님이세요. 선생님! <laughs> 그런데 의지를 끄집어내주는 건 인바디의 숫자가 <laughs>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 제가 이게 가장 좋은 쇼핑이었다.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소개를 꼭 하고 싶다 생각했던 이유는 체중을 알 때와는 굉장히 다른 몸의 개념이 수립이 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비리비리한 스타일이었는데요. 언제나 말랐었어요. 근데 어, 내 몸 괜찮을까? 할 때는 건강검진에 가서 근육량을 숫자로 봤을 때 이걸 매일매일 집에서 체크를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 숫자의 의미를 가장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신 예를 제가 하나 소개를 할게요. 정말 가까운 헤어스타일리스트랑 이제 이야기를 하다가 그녀가 자기도 이 숫자의 중요성을 최근에 깨달았다는 거예요. 백육십팔 센티미터에 칠십 킬로그램시래요. 그래서 자기는 항상 건장한 체격이 컴플렉스였다는 거예요. 하지만 체성분의 분석을 보니 근육량이 표준보다 훨씬 많고 체지방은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예쁜 몸으로 빼려고 백육십팔에 오십팔 킬로그램까지 뺐을 때 생리가 멈췄대요. 지방량이 너무 줄어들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그 원인을 체성분을 보고 알았고 자기의 몸을 받아들인 다음부터 지금 축구하면서 즐겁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기 몸의 구성을 아는 건 너무나 중요한 일이더라고요. 여러분, 오늘의 당신의 몸을 알고 계시나요? 오늘을 알아야 행복한 내일이 있을 것 같다는 걸 제가 요즘 깨달았습니다. 우리 근골격량 <laughs> 다 같이 체크 한번 해봐요. 내일 날씬해진 몸 아니고 건강해진 몸으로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사 주 도전하면서 겪었던 재밌는 일들, 저의 건강해진 후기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안녕!